네, 반갑습니다. 오늘 같이 보실 리포트는 넥슨게임즈입니다. 미래에셋 증권에서 나온 리포트고 23년 3월 21일 날 나온 리포트입니다. 이때 목표 주가 26,000원 잡혔는데 이때 당시 이제 주가랑은 조금 차이가 있다는 거를 감안하시고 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마 판호 발급 나오고 나서 나온 리포트라서 이거 좀 산업 리포트에 같이 실려 있는 거거든요. 이 3월 25일 날 판호실록 중국 재개방 시대 투자, 이거 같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이건 저는 끌게요. 헷갈리니까. 일단은 블루 아카이브가 이 넷마블이랑 이 넥슨게임즈랑 그 다음에 뭐 이 데브시스터즈 그렇게 해서 외자 판호 획득을 뉴스가 나왔었잖아요. 이때쯤에. 그래서 중국 판호 개방 스토리 최선호주 유지라고 해서 리포트가 나왔고, 블루 아카이브 중국 외자 판호 획득, 넥슨게임즈의 서브컬처 수집형 RPG 블루 아카이브가 중국 외자 판호 발급에 성공했다. 제가 이 리포트랑 사업보고서 보고 또 이거 먼저 볼게요. 매출액은 4분기 427억, 45억, 37억 했습니다. 일단은 보면 이 게임이 나오면서 매출액 성장을 좀 하고 있는 것 같거든요. 뭐 800억, 600억, 1300억, 1800억, 2500억까지 보는 것 같고, 이거는 물론 컨센이라서 판호 나오고 목표 주가 이제 영업이익 OP가 더 늘어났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 사업 보고서를 빠르게 다 보면 저도 관심이 크게 없던 기업인데 많이 하더라고요. 블루 아카이브 이것도 했고, 히트2라는 게임도 있고, 거의 모바일 위주고 79%가, 그 다음에 저희 학생 때 했던 서든 어택이라는 게임을 아직도 하고 있더라고요. 근데 아직도 270억의 매출을 낸다는 거 보고 놀랐습니다. 그래서 블루 아카이브가 서브컬처 시장에 특화된 그래픽 해서 한다라는 건데, 요스타 INC라고 이제 일본에서 publish 계약을 체결했다고 하는데, 이게 지금 뭐 중국도 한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기존 했던 업체라 잘할 것 같다, 퍼블리싱 잘할 것 같다라는 거고, 그래서 내수가 대부분이었는데 내수 매출도 올라오고 수출 또 올라오고, 이 서브컬처라고 이제 요즘에 뭐 젊은 친구들이 많이 한다고 하는데 저는 <laughs> 잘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핸드폰 뭐 어플에 컴투스 할 때도 마찬가지였는데 컴투스 잘 알지는 못하거든요. 게임을 뭐 어플로 해본 적도 없고 이 게임도 마찬가지로 없어서 제가 유튜브로 좀 봤거든요. 그거 보느라고 시간이 좀 걸렸는데 한 30분 봤는데 <laughs> 재밌을 것 같습니다. 일본에서 만든 게임 같은 느낌을 좀 받았거든요. 개인적으로 이제 게임 알못이라. 근데 이제 이거는 저희 서든어택은 내수에서만 온라인 게임으로 저희 아는 뭐 총싸움이죠. 그래서 <laughs> 총싸움 잘 모르는데 게임에서 제가 해봤던 게임은 리니지 정도, 리니지 M까지 했거든요. 그래서 블루아카이브 모바일로 하고 있는데 여기에 이제 붙겠죠. 중국이. 근데 24년 1분기부터 리포트에는 나와 있던데 여기까지 보면 사업보고서도 된 것 같고, 지금 1조 3천억 하고 있는데 뭐 2조 정도, 1조 9천억에서 2조 정도까지는 리포트에 나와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근데 지금 주가로 보면 뭐 190배가 돼 있는데 23년 또 24년, 23년도 뭐 다 갔으니까 이제 1분기가 지나고 24년을 본다고 하면 700억까지 매출액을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굉장히 잘 될 걸로 예상을 하고 있는 것 같고, 근데 좀 리포트를 먼저 볼게요. 요스타 자회사 상하이 로밍스타에서 아까 퍼블리싱을 한다고 했고, 그래서 하고 2,700억, 24년 2,700억에 860억, 2,400억에 860억, 조금 더 이제 매출액은 적고 영업이익은 더 높게 보신 것 같은데, 그래서 24년 EPS 37% 상향하고 타겟 PER 25배를 유지해서 게임 업종 내 중국 스토리 top pick을 유지하셨습니다. 그래서 좋을 것 같다라고 보신 것 같거든요. 그래서 중국 이제 숫자 붙으면서 더 매출액이 늘어날 것 같다라고, 히트2도 여기서 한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블루아카이브 3월달에 나왔고, 외자 판호하고 기다리는 시간이 한 200일 정도 걸린다라고 보신 것 같습니다. 어떤 유형의 게임들이 이제 중국에서 많이 나온다는 걸 알려줬는데, 서든어택 매출이 진짜 꾸준한 게 신기하더라고요. 요즘에도 많이 하나요? 제가 잘 몰라서.
했습니다. 그래서 나름대로 잘 하고 있는 게임 회사다. 그리고 이거 정리를 저희 트레드세터님이 엄청나게 정리를 잘 해주셨더라고요. 그래서 저거 시간이 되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뉴스를 좀 보면 어떤 게임인지는 제가 홈페이지도 좀 보고 했거든요. 광고도 보고 저는 이 게임이 처음 봤을 때 제작사가 일본이 아닐까 싶을 정도로 일본에 겨냥하고 나온 게임 같았거든요. 그래서 일단 3월달 3월 20일이네요. 서브컬처 블루 아카이브 중국 뚫었다, 판호 발급받아 라는 뉴스가 나오고 주가는 좀 급등을 했죠. 그래서 다양한 뭐 이렇게 해서 약간 오타쿠라고 하나요? 제가 정확하게 <laughs> 그쪽을 잘 모르겠는데 약간 일본 구글 플레이스토어와 애플 앱스토어에서 최고 매출 순위 1위를 기록하기도 했다. 또 한국 애플 앱스토어 최고 매출 순위 1위도 달성했다. 그래서 그런 얘기가 3월 20일 뉴스에 나왔고, 4월 3일 날 나온 뉴스에는 중국 사전 예약 1위 흥행 보인다라고 4일 만에 50만 건 기록하고 현지 게임사 기대작보다 인기, 서브컬처류 폭발적 인기 반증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이게 1등 하고 있는데 현재 지금 오늘 이제 제 날짜로 4월 10일인데 4월 10일 날에는 좀 순위가 떨어진 걸로 나오는 뭐 뉴스도 탭탭에서 떨어졌다는 뉴스도 나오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주가가 뭐 출렁이는 건지 모르겠지만 좀 게임주 치고 매출이 꾸준하게 이제 나오면서 기존 매출이 있는데 일본에서 나왔고 판호 때문에 중국이 열린다고 하면 굉장히 나쁘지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을 좀 했거든요. 개인적으로, 개인 의견입니다. 게임을 잘 몰라서. 그래서 이제 이거 트렌드세터님 정리해 준 거 보고 유튜브 뭐 남은 시간 한 1분 보고 하면 끝날 것 같거든요. 그래서 예전에 넷게임즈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와, 그래서 이제 이거 다른 게임들이 좀 맞는 것 같고, 히트 게임이 MMORPG로 게임의 대박을 쳐서 IPO 성공했고, 넥슨이 인수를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블루 아카이브가 서브컬처 연초 일본에 출시하고 하반기 중국 순위를 올라갔다라는 이야기를 해주셨고, 22년도 하반기 히트2 출시했지만 초반 살짝 의미 있는 매출에 실패를 했다. 그리고 또 이게 좀 저는 의미 있게 봤거든요. 23년 던전앤파이터 IP를 가지고 MMORPG를 만들겠다고 선언했다.
그래서 두 개의 판호 발급 받았고, 시장에서는 MMORPG 시대 끝났고 서브컬처랑 FPS 등 여러 장르가 혼합되어 있는 게 중국에서 관심 받는다라고 이야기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중국에서 많이 있는 이제 그 게임 종류가 아니라서 관심 받을 것 같다라는 의견이신 것 같거든요. 그래서 뉴스타가 publish 잘할 것 같다. top 5 안에 드는 IP 가지고 던전 앤 파이터 가지고 사람들이 기대 중이다. 이거는 뭐 써주셨고, 이거 시간이 없네요. 이런 <laughs> 게임을 이렇게 여기서 보고 끝낼게요. 예.